자, 지금부터 나의 감정을 정화하는 감정 클리어링 아로마 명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안하게 호흡을 시작하세요. 그리고 내 주위에 나의 감정을 위로해주고 돌봐주는 아로마의 향기를 가만히 느껴봅니다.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나의 호흡이 편안해지고 아로마의 향기들이 내 안으로 들어오면서 나의 마음을 조금씩 위로하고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것을 느껴봅니다. 숨을 조금 더 천천히 들이마시고 내쉬어보세요. 그리고 천천히 내쉬는 호흡에 나의 감정의 어두운 생각들이 천천히 나의 호흡과 함께 빠져나갑니다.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면서 나의 감정을 위로하고 돌봐주는 새로운 향기들이 내 안으로 들어오고 숨을 천천히 내쉴 때 나의 어두웠던 경험들이 천천히 내 몸 밖으로 호흡을 통해 빠져나갑니다. 천천히 다시 새로운 순간을 들이마시고 후 하면서 다시 천천히 낡은 기억과 경험들을 내보냅니다. 그리고 나의 몸이 천천히 편안해지는 것을 허용하세요. 자연스러운 호흡과 함께 나의 몸과 마음이 조금씩 고요해지기 시작합니다. 자, 지금부터는 늘 내 안에 마음 깊은 곳에 잠재적으로 있었던 그 감정에 대해서 다시 돌아볼 것입니다. 오늘 내가 바라보고자 하는 그 감정을 가만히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그 감정에 이름을 한번 붙여봅니다. 이 감정은 이런 감정이었어. 좋아요. 그 감정이 일어나기까지 과연 나에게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그 감정과 관련된 기억들, 경험들을 가만히 떠올려 봅니다. 내가 그 감정이 언제 일어났었지? 무슨 일 때문에 이 감정이 발생됐지? 그 감정과 연관된 그 사건들을 가만히 다시 떠올려 보세요. 모든 감정들은 기억과 경험에 의해서 발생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그 감정을 경험했던 첫 번째 그 사건을 가만히 떠올려 보세요. 어떤 일들이 나에게 있었나요? 내가 그 감정을 느낄 때 나의 몸이 어떻게 반응하고 있었는지 몸의 느낌들을 다시 떠올려 봅니다. 가슴이 답답해지거나 손에 땀이 나고 긴장을 하고 있었을지도 몰라요. 내가 그 감정을 느꼈을 때 내 몸이 어떻게 반응하고 있었는지 가만히 다시 떠올려 보세요. 그랬군요. 그때 여러분들이 매우 힘들었군요. 좋아요. 그때 상황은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흘러갔지만 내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여러분들이 어떤 걸 바라고 있었나요? 정말 내가 그 순간 원했던 나의 마음은 무엇이었을까요? 가만히 그 마음을 느껴보세요. 그 상황은 어쩔 수 없었지만 사실 내가 원했던 건 바로 이거였어. 가만히 내가 원했던 것들을 떠올려 봅니다. 그건 어쩌면 작은 관심이었을 수도 있고 응원이었을 수도 있고 혹은 위로였을 수도 있어요. 내가 그때 정말 원했던 것이 무엇이었는지 가만히 다시 느껴봅니다. 내가 그때 정말 그 사람에게 뭘 원했을까요?
좋아요. 여러분들이 지금 그 감정을 계속 경험하고 있는 이유는 여러분 마음 깊은 곳에 여전히 이루어지지 않은 당신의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렇군요. 만약 여러분들이 그 사람에게 그 이야기를, 그 행동을 직접 받는다면 여러분들 마음이 어떨 것 같나요? 훨씬 나을 것 같지 않나요? 좋아요. 그렇다면 지금 이 순간엔 저와 함께 명상을 통해서 그리고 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원하고 바꾸자 했었던 그것을 실제로 상상을 우리가 하면서 그 사람이 여러분들에게 원했던 걸 정말로 해주는 그런 상상을 한번 해봅시다. 물론 실제로 그 사람이 절대 그럴 리 없을 거예요 라고 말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은 나의 상상이자 나의 생각의 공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든지 상상할 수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그것을 혹시 경험하고 싶나요? 좋아요. 그렇다면 자, 가만히 그 감정을 느끼고 답답해하고 슬퍼하는 내 모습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내 앞에 나에게 그 감정과 경험을 줬던 그 사람을 가만히 내 앞에 상상으로 데리고 옵니다. 그 사람이 평소에는 그렇게 행동을 하거나 그렇게 말한 사람이 아니지만 오늘 이 순간은 굉장히 여러분들에게 미안해하면서 여러분들이 원했던, 여러분들이 받고자 했었던 그러한 말을 나에게 해줍니다. 평소 같았으면 그 사람이 절대 그렇게 행동할 사람이 아니지만 오늘따라 그 사람의 눈빛이 매우 미안해하는 눈치입니다. 그리고 나에게 그 사람의 속마음을 살짝 이야기해 줍니다. 사실은 미안했었다고.
그리고 내가 내 마음속에 늘 원했던 그 행동을 그 사람이 나에게 해줍니다. 그 사람이 정말 여러분들에게 미안해하는 눈치예요. 그리고 그 사람이 그 사람의 속마음을, 그 사람의 감정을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해 줍니다. 그 사람이 뭐라고 이야기하나요? 좋아요. 그 사람으로부터 그런 이야기를 들으니까 여러분들 마음은 어떤가요? 아까보다는 조금 마음이 풀리셨나요? 좋아요. 모든 사람들은 때로는 상황에 따라서 내 속마음과는 다르게 혹은 그때그때 기분에 따라서 막 행동하곤 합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들의 깊은 마음 속에서는 사실은 잘 지내고 싶고 잘하고 싶은 그런 마음들이 있었을 거예요. 어쩌면 나의 삶에서 그 순간 나에게 상처를 준 그 사람과 그런 사건이 있었지만 사실 그 순간 내가 원했던 그 이야기 그리고 그 상황들을 우리가 다시 경험했을 때 내 안에서도 나의 섭섭함과 나의 울적했던 마음들이 조금은 위로받고 이렇게 치유되는 것 같습니다. 어때요? 여러분들의 마음이 조금 가벼워지셨나요? 우리 삶의 모든 순간들은 내 안에 어떠한 감정을 남깁니다. 그리고 그 감정들은 때로는 해결되지 않은 채 내 마음과 내 몸 깊숙한 곳에 각인되면서 불쑥불쑥 나의 마음을 힘들게 만들지도 몰라요. 하지만 오늘은 그 감정과 관련된 향기를 통해서 나의 마음을 위로받고 또 그 감정과 관련된 기억들을 내가 다시 클리어링하면서 이렇게 명상하고 돌봐줄 때 내 안에 있었던 그 매듭들이 조금씩 조금씩 풀려나가는 걸 여러분들이 만나실 수 있을 겁니다.
좋아요. 마지막으로 저랑 호흡을 하면서 이 모든 기억과 모든 순간들이 다시 흘러갈 수 있도록 우리 잠시 호흡을 해볼게요. 자, 양손을 다시 내 코앞에 두시고 이 향기들이 나의 마음을 위로할 수 있도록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후. 다시 한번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후. 다시 한번 새로운 공기를 깊게 들이마시고 나의 모든 기억과 감정들이 호흡을 통해 나갑니다. 후. 좋아요. 편안하게 호흡을 하세요. 나는 새로운 순간을 맞이합니다. 그리고 모든 내 지나간 순간들과 과거들, 기억들은 다시 나의 호흡과 함께 과거로 흘러갑니다. 이미 지나간 일을 내가 계속 내 마음속에 간직할 필요는 없어요. 우리가 그 경험들을 다시 또 흘려보내고 새로운 마음과 새로운 기분과 새로운 순간을 맞이한다면 여러분들에게는 그 기억의 감옥에서 벗어나 새로운 삶을 새롭게 만날 수 있는 그런 순간들이 펼쳐질 겁니다. 여러분들의 기분 좋은 감정과 함께요. 여러분들이 경험한 모든 부정적인 감정들은 오늘 감정 클리어링을 통해서 흘러갔습니다. 우리가 낡은 기억의 감옥에서 계속 갇혀있을 필요는 없습니다. 내 기억도 여러분들이 실제 경험한 사건이긴 하지만 결국은 정보로서 내 안에 남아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때요? 그 부정적인 정보를 계속 갖고 살아가실래요? 아니면 그 정보를 조금 더 긍정적이게, 조금 더 나에게 도움이 되는 즐거운 정보들로 간직하실래요? 그건 나의 선택으로 가능합니다. 자, 오늘 부정적인 기억과 감정들을 내가 원했던 감정들, 원했던 경험들로 우리가 새롭게 상상함으로써 여러분들은 오늘 새로운 경험들을 하셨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이 새로운 즐거운 기분 좋은 감정들만 다시 여러분 속에 기억을 하시면서 나를 괴롭혔던 그 기억의 감옥에서 완전히 벗어나 새로운 삶을 살아가 보시기 바랍니다.
어때요? 상상만 해도 기분 좋지 않나요? 이 향기가 그리고 명상이 여러분들을 도와줄 거예요. 그리고 언제라도 여러분들이 감정에 힘들어할 때 이 향기와 명상을 통해서 스스로 self clearing을 시도해보세요. 자, 오늘 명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